자, 오늘 아침에 비트코인이 시작한 가격이 아침 9시 GMT 00에 시작한 가격이 30766입니다. 제가 선 하나 그려놨어요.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가 유럽 세션에서 조금 조정을 받으니까 비트도 조금 한 번 더 조정을 하는 모습이에요. 여전히 전체 그림상에서는 네, 상승 깃발형을 만들고 있는 건 뭐 100% 똑같고요. 제가 어제 설명드린 것처럼 이 현재 이렇게 double tops를 형성하면서 만든 채널이, 이렇게 만든 채널의 가운데가요, 정확하게 30,465예요. 거기가 그냥 가운데야. 한마디로 가운데. 가운데입니다. 이 채널의 중간이기도 하고 피보나치 레벨로 50%짜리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살짝 여기가 이탈됐죠. 그럼 이럴 때 여러분, 이럴 때의 전략은, 전략은 딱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얘가 보시면 추세선을 지금 오면서 얘가 이걸 다 깼어요. 예? 아까 아침에 보니까 다 깨더라고. 좀 예를 들면 요거 가장, 요런 추세선은 원래 깨게 돼 있어요. 요런 추세선은. 아침 살짝 깼죠. 아침에 깨고 조정받고 이제 살짝 내려온 거죠. 예? 현재 지금 여기에 딱 맞는 추세선이 하나도 어디 없어. 다 breakout 돼가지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런 때 거래 전략은 아주 쉽습니다. 일단 큰 물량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큰 물량 하시는 분들은 여기 295, 뭐 292 이런 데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럼 거기까지 안 오면 어떡하냐? 당연히 안 올 수 있죠. 그러면 좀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려서 채널의 중간에 회복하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채널을 아래로 이탈했다가 채널의 중간을 회복하면 다시 블라 블라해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것처럼 채널의 중간이 딱 공교롭게도 지금 방금 전에 뭐 15분짜리 캔들에서 만들었던 가장 최근의 고점들 뭐 이런 거잖아요. 뭐 대충 30474 뭐 3, 30 뭐 한 대충 한 30,500이야. 30,500. 그럼 이런 때 거래 전략은 좀 두고 보시는 거야. 얼마까지 빠질까요? 막 뭐 그러면 당연히 얘들 마음이잖아요. 얘들이 여기까지 밀어버릴 수도 있는 거고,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잡더라도 조금 뭐 눈곱만큼 잡고 계시는 거야. 그러다가 얘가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한참 지금 추세선이 가파르잖아요. 이게 추세선이 누그러져야 돼요. 누그러져야 됩니다. 뭐라도 하나 깨야 돼. 이 지금 가파른 추세선을 두 개나 지나야 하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이격이 지금, 아이고 뭐야 이거. 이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지랄 하면서 이렇게 내일 아침까지, 내일 아침쯤에 이렇게 올라가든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 바로 매수 타야 되죠. 그게 아니면 하다못해 조그만 한 5분짜리 이 현재 나름대로 가파르게 내려왔던 추세선이라도 깨야 돼. 예, 그래서 이제, 예, 그 뭐 추세선 다 그려놔, 이렇게 그려놔, 그려놓고 계셔봐. 예, 그리고 이제 깨면서 채널을 올라타야 돼요. 그럼 말씀드린 채널 올라타려면 적어도 30,500이 회복이 돼야 돼. 그럼 이거 좀 보고 계시다가, 예, 여기서 뭐 더 안 빠지고 이렇게 해서 블라 블라해서 30,500 정도 이렇게 올라가려고 한다. 그러면 전저점 손절 잡고 물량 넣는 거예요.
예, 전저점 손절 잡고 물량 팍 박아버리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거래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구물구물 구물구물 다 내려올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예, 그러면 여기서 눈곱만큼 잡아놓고 있다가 뭐 0.1비트 뭐 이렇게 잡아놓고 있다가, 예, 구물구물 다 누르면 25, 뭐 25,500, 29,500, 29,600 이 채널 하단에 잡아야 되는 거죠, 뭐. 예, 그래서 지금 조바심을 내는 분들은 지는 거야, 무조건 여기서요. 아, 이거 씨발, 이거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 예, 금방 올라갈 놈이었으면 이렇게 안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예, 여기서 제가 어제도 그랬잖아요. 못 뚫는 걸까요? 안 뚫는 걸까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안 뚫는 거라고. 예? 왜냐하면 여기까지 올린 놈이 여기까지 올렸는데 이거를 여기서 고작 요만큼을 못 뚫었겠어? 안 뚫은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로 얘들도 스케줄이 다 있어. 여러분 다 계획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저기 뭐지? 그 기생충 보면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이거 나오는 것처럼, 예, 비트코인 다 계획이 있는 겁니다, 얘들도. 예, 그러면 여기서 뭔 계획이 있겠어요? 좀 머물러야 얘들도 수수료도 먹고, 여기 시장에서, 예? 미결제 약정도 좀 넓히고, 예, 돈들도 막 더 집어넣게 만들고, 그런 과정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장사인데. 그죠? 예, 그리고 손바꿈도 좀 돼야지. 3만 불에서 채굴자들이 좀 판다 하더라고요. 3만 불에서 채굴자들이 조금 팔아먹으니까 걔들 또 물량도 좀 소화해주고, 예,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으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큰 물량은 더 기다려야지, 여기서. 예, 냅두고 어차피 채널 중간이 이탈됐으니까, 뭐 요즘에 그 유튜브 보면 많이 나오대. 중간 이탈됐으니까 시불에 그러면 씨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일단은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근데 오다가 말씀드린 대로 채널 중간 위로 다시 휘리릭, 예, 어느 시점에서 여기서 더 안 빠지고, 더 안 빠지고, 뭐 이게 블라블라다가 휘리릭 탄다, 500 탄다 그러면 전저점 잡고 그냥 바로 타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피곤한 과정이에요, 여러분. 왜냐하면 몇 시에 올라갈지를 몰라. 저도 뭐 거의 밤새서 일하지만 이거 씨 보다 보면 이거 막 졸려 죽겠는데 뭐 새벽 5시에 쳐 올라갈지 6시 모르잖아요. 예, 그러면 그냥 주무시고 내일 보는 거예요. 예, 비트코인 이거 뭐, 예, 이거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두드려 가지고 엄청난 떼돈 버는 사람 거의 없어요. 예, 이거 떼돈 버는 사람들은, 예, 비트코인을 만들었던 나카무라 사토시인지 뭔지 <laughs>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걔들하고, 예, 또 그 다음에, 예, 여러분들한테 거래의 장을 만들어주는, 예, 우리 위대한 바이낸스 개새끼들, <laughs> 예, 바이낸스의 짱뻥짜오 형님하고, 예, 그 거래소들 뭐 빗게시니 뭐 그런 애들만 떼돈 버는 거지. 여러분들은 절대 떼돈 못 벌어요. 비트코인 선물 거래가지고 뭐 떼돈 벌겠어? 예. 왜냐 먹고 죽고 먹고 죽고란 말이야. 예. 대부분이 깡통 나고 먹고 죽고 먹고 죽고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좀 콧구멍 파시면서 좀 둬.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거 해. 나스닥도 좀 하시고, 네, 뭐 이거 비트코인만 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 정신병 걸릴 정도로 느려요. 어떨 때는 저도 가끔 거래하다 보면, 야, 씨, 50분 움직이는데 40분, 50분 걸릴 때도 있더라고. 야, 이거 그 포지션 뭐 단타 치려고 들어갔다가 와, 좀이 쑤셔가지고, 예, 나가서 담배 한 대 피고 와도 그 자리인 거야. <laughs> 예를 들면. 그래서 우리 저 FM이 사장님께서는, 예, 일단 여기서, 그러니까 618 자리니까 여기서 조금 사면 되지 뭐. 대신 조금 사야 돼. 여기까지 올 수도 있으니까. 예, 조금 사. 그리고, 예, 여기서 이제, 근데 이게 보통 여러분 봐봐요. 이렇게 가파른 이 하락 있잖아요. 예, 이런 가파른 하락이 rejection을 빠르게 주는 경우가 있어요. Rejection을. Rejection. 쭉 빨아올리는 걸 rejection이라고 하죠. 아래꼬리 달면서. 이 rejection을 빠르게 주는 경우는 탄력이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건 세력들이 갖고 놓은 거예요. 근데 지금 rejection이 별로 없죠. 예, 없죠. 그렇다는 얘기는 시간 좀 끌겠다는 얘기야. 예, 그러면 얘들이, 예, 여기 뭐 30,500 넘더라도 또 쌍바닥도 쓰고 갈 거고, 예, 충분히 모든 증거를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그러면, 아, 현물로 하는데 이런 분들은 아무 상관없어요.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이 이제 타이트하게 거래를 하셔야 되다 보니까 그런 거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여기 지금 여기가 618이니까 여기서 좀 넣고, 예, 뭐 30,300, 30,200 사이 좀 넣고, 예, 좀 내야 돼요. 예? 혹시 여기까지 올지도 모르니까. 근데 이제, 예, 좀 보고 계시다가, 예, 말씀드린 대로 패턴상 그냥 ABC correction이다 이게. 그럼 얘가 여기서 좀 이따가 이제 블라 블라 밤에. 근데 오늘 미국 증시가 하락 쪽으로 좀 방향을 세게 잡으면, 예, 혹시나 잡으면 오늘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더 느긋하게 보시고 한 30,500 이상이 충분히 회복이 되면, 예, 전저점 잡고, 그리고 이런 하락 추세가 벗어나야 되니까 뭐 이런 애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오늘 밤 이렇게 놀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내일까지, 예, 이렇게 놀다가 뭐 이렇게 넘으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급하게 생각하지 마라. 빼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얘들이. 예, 그러면 어떤 이유가 있냐? 예, 사실은 아무 이유는 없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 비트코인이라는 시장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거래의 모멘텀을 드려야 할 거 아니에요. 어떤 놈은 숏치고, 어떤 놈은 롱치고, 어떤 놈은 깡통 나고, 어떤 놈은 좀 벌고, 거래의 모멘텀을 주는 그냥 과정이에요. 비트코인 혼자 나홀로 막 그냥 옛날 우리 초창기 때처럼 막 혼자 막 하루에 50%씩 움직이고 이런 시절이 이제 갔어요. 예, 많이 움직여야 뭐 2%, 예, 2%면 3만 불 기준으로 600달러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3%, 오, 비트코인 오늘 3% 올랐어. 그러면 900달러. 그죠? 예, 그런 거잖아요. 여기 어느 정도 이제 비트코인이 하향 안정성, 그 다음에 변동성의 축소 구간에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 일단 옛날하고 틀리게, 그렇기 때문에 되게 느려졌다. 그런 부분들. 예, 대신 그만큼, 예, 한 방에 팍, 뭐 고배율에다가 큰 물량만 안 쓰면 한 방에 뒤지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채널 중간을 회복하는 거를 확인하고 가시는 게 어떠냐. 예, 아니면 여기까지 기다리든가, 예, 소량 여기 618이니까 조금 넣고, 예, 채널 중간을 확인이 되면 한 500달러 이렇게 돌파되면, 아, 그러면 얘들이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는 모멘텀으로 만들었네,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고, 예, 짧은 손절에 한 300불 뭐 짧은 손절에 박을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오늘 이 상태에서 지금 오늘 저점이 대충 뭐 30,250불이야. 그죠? 그러면 한 30,500불 이렇게 올라가도 550불까지 가도 300불 손절이잖아요. 그죠? 그럼 0.5개 들어가면 150불 손절인 거고, 1 밑에 들어가면 고작 300불 손절이니까 할만하죠. 예, 하실만하죠. 예, 그래서 조금 더 확인하고, 예, 어차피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된 이상은, 예, 이렇게 된 이상은 rejection이 빠르게 나오지 않으면 시간 많이 걸린다. 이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면서 느긋하게 오늘 대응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